옛날 옛적 한국의 영동 지역에는 신비로운 존재와 이상한 일들이 가득한 고요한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넓은 산과 바다가 만나는 곳에 위치하여 느른은한 바람과 짠내 나는 공기로 둘러싸여 있었으며 주민들에게는 자연의 경이와 위험을 매일 체험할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이 마을에는 어린 시절부터 할머니에게 특별한 옛날 이야기를 듣고 자란 소녀 수빈이 살고 있었습니다. 수빈은 늘 할머니가 들려주던 전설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특히 하루는 할머니에게서 아주 신비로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달빛 여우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어느 계절 변경의 무렵 마을 사람들은 달이 큰 보름달이 될 시기에 특별한 의식을 치르곤 했습니다. 그들은 달빛 여우에게 마을의 평화를 기원하며 풍성한 음식을 마련하여 마을 중앙의 큰 광장에 차려놓았습니다. 할머니는 수빈에게 이 여우는 아주 오래전부터 마을을 지켜주던 수호신 같은 존재라고 말해주었습니다. 수빈은 그 이야기를 듣고 여우를 꼭 만나고 싶다는 큰 소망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수빈은 한밤중에 조용히 집을 빠져나와 숲속 깊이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달이 가장 높이 뜬 밤, 수빈은 방울소리가 울리는 아름다운 숲길을 따라갔으며 나뭇가지 사이로 내려오는 은은한 달빛을 따라 걸음을 옮겼습니다. 숲속 곳곳에는 반짝이는 작은 별무리들이 수빈의 길을 비추어 주었고 드디어 수빈은 커다란 나무 아래에 숨겨진 작은 연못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은빛 모피를 가진 아름다운 여우가 서 있었습니다. 여우는 수빈에게 눈을 맞추고 부드럽게 소리 없이 미소 짓는 듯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여우는 수빈을 반갑게 맞으며 희미하게 반짝이는 연못 가장자리에 앉아 수빈에게 다가갔습니다. 여우의 눈동자에는 무한한 세월의 깊이가 느껴졌고 수빈은 그 앞에서 마음이 평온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고맙구나, 수빈아. 내가 오리라 기다리고 있었단다. 여우는 따뜻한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사람들은 내가 없어도 잘 지낼 수 있을 만큼 강해졌구나. 그러나 내가 나를 찾아온 이유를 나는 알지. 너는 이 마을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구나. 수빈은 그 말에 살짝 눈물을 흘리며 여우에게 감사함을 표현했습니다. 당신이 마을을 지켜주신 덕분에 우리가 이곳에서 잘 지낼 수 있었어요. 그저 감사함을 전하고 싶었어요. 달빛 여우는 다시 한번 미소 지으며 수빈에게 말했다. 이제는 내가 이 마을을 지켜야 할 차례란다. 나의 이야기를 전하고 자연을 사랑하며 사람들과 조화를 이루도록 해야 한다. 그리고 언젠가 나처럼 다른 이를 돕고 지켜주면 된단다. 수빈은 고개를 끄덕이며 여우와의 마지막 순간을 담아두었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와 그녀의 특별한 경험을 할머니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수비는 그날 밤의 은혜를 잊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마을의 전통과 자연을 잘 가꾸어 나갔고 자신이 경험한 달빛 여우의 이야기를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영동 지역의 이 설화는 지금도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들려오는 아름다운 이야기로 남아 있습니다. 달빛 여우는 여전히 그곳에 살고 있다고 믿는 사람도 많으며 누군가는 언젠가 그녀를 다시 마주하게 될 것이라고 희망하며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반도의 남쪽 밀양이라는 작은 지역에는 아름다운 산과 계곡이 어우러진 풍경이 펼쳐져 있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유명한 것은 해마다 다양한 빛으로 빛나는 신비로운 연못이었다. 이 연못은 오색 연못이라 불리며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다. 연못은 깊이 감춰진 비밀과 잊혀진 전설로 가득 차 있었는데 이는 조용한 마을에 사는 사람들에게 오랫동안 이야기거리가 되어왔다. 전설에 따르면 이 연못은 하늘에서 내려온 5가지 색의 용들이 머물다 간 자리라고 전해진다. 어느 날 하늘이 무지개색으로 물든 날씨에 5마리의 용이 하늘에서 내려와 연못에 몸을 담갔고 그 순간 연못은 다채로운 빛으로 빛나기 시작했다. 그리고 용들은 자신들의 신비한 힘을 연못에 남겨두고 다시 하늘로 올라갔다. 이 신비로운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에게 연못에 대한 경외심과 호기심을 불러일으켰다. 각자의 소원을 연못에 빌면 이루어진다는 이야기도 전해왔는데 사람들은 연못에 소원을 빌며 잔잔한 물결 속에서 자신의 꿈과 감춰진 마음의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특히 마을에는 아름다운 소녀 하은이 있어서 그녀의 이야기 또한 연못과 불가분의 관계였다. 하은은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를 잃고 아버지와 함께 살았는데 그나마 아버지도 일찍 세상을 떠나고 말았다. 그녀는 상실의 슬픔을 잊기 위해 매일 연못을 찾아가 알록달록한 연못 앞에서 노래를 불렀다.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연못의 물결처럼 잔잔하면서도 신비로웠으며 마을 사람들은 그녀가 연못과 소통할 수 있다는 믿음을 품기도 했다. 하은이 18이 되던 해 마을에는 대가뭄이 찾아왔다. 주변 산천이 말라가기 시작하며 물은 바닥을 드러내고 말았다. 마을 사람들은 걱정에 휩싸였고 하은도 매일같이 연못을 찾아가 간절한 마음을 노래로 담기 시작했다. 그러던 어느 날 밤하늘에는 다시 무지개색의 용들이 나타났고 오색 연못의 물은 넘쳐흐르기 시작했다. 가뭄은 말끔히 사라지고 마을에는 다시 풍요가 찾아왔다. 이후로도 오색 연못은 마을의 보물로 남아 사람들은 소원을 빌고 마음을 치유하는 장소가 되었다. 하은은 시간이 흘러 어른이 되었고 그녀의 맑은 목소리는 여전히 마을 사람들에게 노래로서 사랑을 전했다. 밀양의 전설적인 오색 연못은 이렇게 사람들에게 희망과 사랑의 이야기를 전해주며 오랫동안 전해 내려왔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담양 지역에는 아름다운 대나무 숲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이 숲은 대나무의 고요한 흔들림과 청량한 바람 소리로 유명했습니다. 그곳에는 자연을 사랑하는 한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전해 내려오는 전설이 있었으니 그 전설은 마을 사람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희망을 불어넣고는 했습니다. 대나무 숲 깊숙한 곳에는 특별한 힘을 지닌 대나무가 자란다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대나무를 영원의 대나무라 불렀고 그것은 이루고 싶은 소원을 속삭이면 이루어준다는 이야기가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그 대나무를 찾으러 간 사람은 누구도 돌아오지 못해 사실 여부는 알 수 없었습니다. 하루는 마을의 용감한 젊은이 이름하여 하늘이가 보이지 않는 외할아버지의 병을 고치기 위해 영원의 대나무를 찾아 나섰습니다. 등불 하나와 물병을 챙긴 하늘이는 춥고 어두운 대나무 숲속을 헤매었습니다. 바람이 불 때마다 대나무 잎들이 마치 속삭이는 듯한 소리를 냈지만 방향을 알려주지는 않았습니다. 며칠 밤낮을 헤매던 하늘이는 극심한 피로에 빠졌고 시리도록 차가운 밤하늘 아래에서 쓰러졌습니다. 그때 달빛이 대나무 숲을 비추며 한 줄기의 빛이 특별한 대나무를 감쌌습니다. 그 대나무는 다른 것들과 확연히 달랐으며 은하수처럼 빛나는 잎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늘이는 마지막 남은 힘을 내어 그 대나무에게 자신의 소원을 속삭였습니다. 내 외할아버지를 위해 제발 건강을 되찾게 해주세요. 그러자 대나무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화답했습니다. 소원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나 내가 바란 진정한 기적은 희망 속에서 피어나는 법이라네. 그 순간 하늘이는 기적처럼 깊은 잠에 빠졌고 이튿날 아침 눈을 떴을 때는 마을의 한복판에 누워있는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이 모든 것이 꿈이었는지 착각할 뻔했지만 집으로 돌아가던 길에 만난 마을 사람들은 그 외할아버지가 기적적으로 회복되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하늘이는 눈물이 났고 사람들은 그의 용기와 대나무 숲의 이야기를 마을의 새로운 전설로 삼아 널리 퍼뜨렸습니다. 하늘이는 그 후로도 영원의 대나무를 본 것에 감사하며 자주 대나무 숲을 찾아가 그 속삭임을 들으며 평안한 마음을 되찾곤 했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대나무 숲은 여전히 마을 사람들에게 신비로운 장소로 남아있었고 그곳의 전설은 대대로 전해 내려오며 사람들의 마음속에 감동을 주며 살아 숨쉬고 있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충주라는 아름다운 도시 가까이에 위치한 작은 마을에는 신비로운 호수가 있었습니다. 이 호수는 맑고 푸른 물로 유명하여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았지만 주민들은 아무도 호수 속 깊은 곳에 무엇이 있는지는 알지 못했습니다. 호수 주변에는 늘 신비로운 안개가 자욱했으며 마을 사람들은 이곳에 특별한 힘이 숨어 있다고 믿었습니다. 호수에 관한 수많은 전설 중 하나는 호수 속에 거대한 용이 살고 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용은 아름다운 비늘로 덮여 있고 밤이 되면 호수 위로 떠올라 달빛 아래에서 춤을 춘다고 전해졌습니다. 사람들은 이를 충주의 달빛춤이라고 불렀습니다. 어느 날 마을의 어린 소년 준이는 호수의 전설에 매료되어 진실을 찾아보겠다고 결심했습니다. 호기심이 가득한 준이는 한밤중 모두가 잠들었을 때 호수를 찾았습니다. 달빛이 비추는 잔잔한 물결 사이로 준이는 호수 중앙에서 무언가 빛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가까이 다가가자 정말로 전설 속 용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용은 준이를 보고도 놀라지 않고 부드럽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준이에게 다가와 말했다. 내가 이렇게 용감하게 나를 찾아온 것은 처음이구나. 두려움 없는 내 마음에 감탄했단다. 준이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며 용에게 여러 가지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용은 차분하게 준이의 질문에 대답하며 자신이 왜 이곳에 머물게 되었는지 그리고 호수가 어떻게 신비한 힘을 얻게 되었는지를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옛날에 이곳은 웅장한 산이었으나 하늘과 사람의 마음을 잇는 신성한 장소가 필요했고 그 결과 자연이 스스로 호수가 되었던 것입니다. 용은 이 호수의 수호자로서 자연과 사람의 연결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준이와 용은 오랜 시간 이야기를 나누었고 그날 밤 준이는 마을로 돌아가기 전에 용에게 마지막으로 한 가지 부탁을 했습니다. 이 아름다운 전설을 잊지 말고 앞으로도 자연과 사람의 조화를 지켜줘요. 그날 이후로 준이는 누구에게도 그날의 비밀을 말하지 않았지만 호수 주변의 신비로운 기운이 더 강해졌다고 주민들은 느꼈습니다. 마치 호수가 사람들에게 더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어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준이와 용의 만남은 비밀로 남아있었지만 충주의 호수는 여전히 그 신비로운 아름다움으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